건데 7, 8월에
보세요.
비가 또 오기 시작. 아! 아우! 엄청 올라가야 돼. 야, 나 지금 산신령 된 느낌이야. 산신령? 아무것도 안 보여. 여기를 올라가는데 사람들이 엄청 와. 웃기다. 야, 여기서 증명사진 찍어도 되겠다.
증명사진 찍어도 되겠다.
벨플라워라고 종꽃입니다. 종꽃. 한국말로 하면 좀 이렇게 줍니다. 되게 깨끗한 다. 보니 밖에서 보니까. 속임수로 가득했던 궁전을 빠져나왔어. 와, 엄청 큰 잉어가 있어. 봐봐. 저거 보여? 우와. 오, 여기도 있네. 이거 타고 3시간 동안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대중교통은 이 시티 티켓, 그리고 비엔나 시티 그리고 다음에 이게 이렇게 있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한 명이 아니니까 여기 패밀리로 해가지고 숫자 하니까 좀 싸게 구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끊으면 됩니다. 날씨 너무 좋다. 비엔나에 도착.
생각보다 더 주황빛에 너무 약간 폭력적이에요. 여기 절대 오지 마세요. 여기 별로라서 방 영상도 제대로 똑바로 안 찍고, 물론 뭐 똑바로 찍은 적이 별로 없긴 하지만. 전 초콜릿집, 야 저거 그 초콜릿집 숙소 바로 앞에 이 초콜릿 가게에서 또 마주쳐서 구매해버렸어요. 테스트도 먼저 물어봐 주시면서.
맛있네.
여기 라즈베리 초콜릿이 진짜 진국이거든요. 근데 이 화이트 초콜릿도 맛있어. 이 검정색 다크 초콜릿은 오늘도 목살.
오늘은이지.
오늘은 목살. 너 따뜻해서 마셔. 야채를 잘 못 먹으니까 오이를 많이 먹게 돼요. 네. 다시 눌러. 다시 해봐. 됐어. 막아주는 것도. 지하철에서 내리면 한 500m 정도 걸어가야지 궁전이 있습니다. 일찍 안 오면, 일찍, 아니 늦게 오면 사람이 밀린다더니 지금 10시 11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10시 몇 분에, 10시 10분 정도에 왔는데 지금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이 12시 58분이래요. 근데 지금 1시, 2시간이 넘게 떠버리는 바람에 그냥 다른 데 왔다가 오려고 합니다. 진짜 여기를 왜 빨리 와야 된다고 말하는지 알 것 같아요. 사람들이 진짜 많고 막 예약하고 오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Hop on hop 버스를 탔습니다. 이거를 또 줘요. 버스를 타고 시간이 남았으니 벨베데레 궁전에 왔습니다. 오! 아까 궁전 보니까 되게 귀여운 궁전 같네.
는 아니었다. 여기도 엄청 큰 궁전이다. 벨베데레 궁전은 상궁과 하궁이 있는데 이게 상궁이에요. 그리고 시간이 없거나 좀 예술을 잘 모르시는 분.
먼저 만들어져서 상궁이요.
와, 여기가 궁전이야. 아니, 정원이야. 정원을 위에서 볼 때 예쁘다고 했으니까 여기가 상궁인 것 같은데? 오디오 가이드가 돈을 내야 돼요. 따로. 그리고 이게 베르사유 궁전을 경쟁 삼아 만든 궁이라는 말도 있대. 엄청 크죠? 근데 이제 그랜드 투어 코스로 해가지고 그 궁전을 전체적으로 다 돌아보는 건데 한 40분 정도 걸렸어요. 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재밌었어. 시간 가는 줄 몰랐지?
응, 응.
응? 어딜 가나 유튜브를 보고 있는 아빠. 내 유튜브도 배속으로 보고.
<laughs> 진짜? 난 언니 거 유튜브, 난 언니 거 유튜브 3초 넘겨짚게 하는데?
진짜 멋있다. 호텔도 예쁘게 해놨고. 저기 봐봐. 저기를 위로 올라가 보고 싶다. 그러니까 저기가 예뻐 보여서 올라가려고 지금 가고 있는데 너무 덥고 눈은 너무 눈부셔서 보이지도 않고. 여기도 오르막길이야. 되게 커요 여기가. 덥기도 해서 아이스크림을 하나 샀습니다. Small 사이즈인데 두 scoop을 넣어주더라고요. 3.5유로. <laughs> 힘들었지만 도착해버린 무언가. 근데 여기가 미쳤어. 빈의 시내가 다 보여. 겨우 이거 올라왔다고. 진짜 멋있죠?
Chips, I'm eating chips.
아, <laughs>
That's why he
야, 너 왜 여기
와.
let's make selfie with him.
있냐? 어? 갔어?
응.
어.
뭐래?
Kunst, Kultur, öffentlicher Dienst und Sport.
달라고 하면 주겠.
나 입맛에 맞구만.
맞구만.
왜 그렇게 생각해?
응?
알베르티나. 지금 5시 넘었는데 6시까지라서 빨리 방문했습니다. 이런 거? 비가 온다야. 비 와서 우울했는데 무지개를 발견했습니다.
무지개 오늘
이게 무슨 일이야? 예쁘다.
중국 사람이면
여기도 패스로 공짜입니다. 한 명씩. 오. 우와. 여기로 들어오면 한눈에 볼 수 있는 대박.
멋있네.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무지개야?
어.
저기 무지개 있어.
어머, 또 있네. 또 봤네.
그니까. 여기는 마을들이 이렇게 있어요. 집이. 대신 여기 안 좋은 점이 뭐냐면 역 앞에서 여기까지 오는 버스가 많이 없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아까 올 때는 운 좋게 거의 바로 있었는데 지금은 바로 없어가지고 저 타워에서 역까지 한 1km 정도? 한 15분 정도 걸어서 가야 됩니다.
2. Flughafenbus. Connections to
나 먹을래. 나 먹는다니까?
사실 프랑스가 원조긴 할 텐데.
음,
한 거야? 안에 이런 슈크림이 들어가 있어야 되니까.
맛있는데? 와, 진짜 멋있다. 음. 아직 안 들어간 김에 여기 야경을 꼭 봐야 된다고 해서. 이게 야경이야? 원래 여기가 이렇게 커지는 건데 7, 8월에는 공연이 없어가지고 야경이 커지지 않나 봐. 아, 진짜 예쁠 텐데. 나 진짜 이거 보러 다시 와야 되는 거야, 또?
아니.
아주 날씨가 좋구만. 이게 17세기에 돌았던 역병 희생자를 위한 추모 탑이래요.
진짜 억울해서.
저기 제가 저 구멍에 넣어보겠습니다.
저 구멍?
어.
아니, 팔이 안 보여. 어?
근처도 못 갔쥬? 와, 여기 너무 무시하네. 진짜 멋있다. 호프부르크. 여기는 입구에서 그냥 패스권 스캔해서 들어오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제 빈 미술사 박물관에 갈 겁니다. 바로 근처에 있고, 아, 여기 뒤에서 보면 또 이런 느낌이구나. 이렇게 되어 있는. 오, 이렇게 똑같은 건물이 있는데 여기 있는 게 빈 미술사 박물관이에요. 날씨도 너무 좋고 이렇게 여기도 어마무시한 건물이에요. 오디오 가이드를 빌렸더니 이거랑 같이 주셨어요. 오디오 가이드는 가족권으로 9유로 4명이서.
2시간 동안 열심히 뭐 이제 미술관을 보려고 시간이 1시 반이 넘었는데 밥도 못 먹. 10시 반, 11시 반에 들어가서 2시인가? 그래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근처에 그냥 오스트리아 식당 가려고 나왔어요.
제목을 보면 되지.
이것도 하나 시켜볼까?
이거야?
4개 시켰대?
슈니첼이랑 사실 그냥 잘 모르는 거 이것저것 시켰어요. 이거가 그거 추천받은 거지? 이것도야? 얼굴은 네 문제인 거고. 아, 나 여기 너무 좋다. 여기로. 잠시 쉬고 나와서 비엔나 패스를 뽕 뽑으려면 아직 하나 정도 부족해서 부족한 건 아닌데 아무튼 대관람차 타러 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내리면 저기 바로 대관람차가 보입니다. 아, 너무 여기 진짜 너무 좋아요. 잔디밭도 있고 이렇게 하늘 자전거 엄청, 엄청 높은 하늘 자전거도 있고 저기 뭔지 몰라도 올라가는 것도 있고 저 뭐야 저것도 있고. 큰데 여러 명이 탔어. 한 10명? 10명 넘게 탄 것 같아. 와, 한눈에 다 보인다.
여기 보세요.
아? 꼭대기 지났는데? 집 앞에 있는 이런 식당이 왔고요.
야, 지금 너 며칠 한 이틀밖에 못 있었지만 여기는 항상 사람이 많아.
여기서 간단하게 먹을 거라 이거랑 이거랑.
우리하고 여기하고 보면은 좋은가 봐. 맛도 좋고.
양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가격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에서 여기 도시에서.
TMI지만 저기 파이브 가이즈 있어요. 내일 저기 갈 거예요.
여기가 지금 쭉 현서 싫어하는
짠!
여기가 어디냐?
짠! 찬밥.
시간이 아쉽구먼. 그놈의 프라 하루 줄이고 여기 들릴걸. 프라가
그래도 맛있어 보이네. 것 같아.
구경할까?
마음에 든다, 야. 진하다 그거.
맛있다. 바나나 초코 조합 아주 맛있습니다.
내가 안 가르쳐줬으면 그거 못 먹었다.
10,000원 정도 하는 <laughs> 가격이지만.